우리 도영님은 이 그림 왜 좋아요?
한 달간 제가 느꼈던 마음인 것 같아요.
한 달간 어떤 마음, 평생 어떤 마음 할게요?
아니, 평생 느꼈던 것 같아요. 요즘에 그 상담하고 이러면 되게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마음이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삶의 무게라고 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요. 돈이 없어서 돈 벌어야 되고 뭐가 어떻게 해줘야 되고, 그게 아니에요. 이 무게는 이 마음이야. 도영아, 네가 책임져. 네가 다 해내. 네가 어떻게 좀 해봐. 그 가해자를 알아차려야 돼. 그 놈이 있지. 하라고 하는 놈. 그 수치를 봐야 돼. 책임지라고.
책임지라고, 네 탓이라고,
네 탓이라고. 나를 수치 주는
나를 수치주는
가해자가 접니다.
가해자가 접니다.
도영이의 아픔을
도영이의 아픔을
수치스럽다고, 두렵다고,
수치스럽다고, 두렵다고,
나라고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나라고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열등이는 내가 아니라고
열등이는 내가 아니라고
해내야 된다고 고집 부리는 가해자로
고집부리는 가해자로
나를 들볶으면서
나를 들볶으면서 괴롭히면서
괴롭히면서 힘들게 했습니다.
힘들게 했습니다.
나한테 온
<laughs> 나한테
소중한 도영이를
소중한 도영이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픔이 두려워서
아픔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벌벌 떠는 도영이를
도영이를 열등하다고 수치주며
열등하다고 수치주며
이해해주지 않고
이해해주지 않고
고집부리는 짐승으로 살게 한 것을
고집부리는 짐승으로 살게 한 것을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더 이상 고집부리는 짐승으로
더 이상 고집부리는 짐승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살지 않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너무 아프고 두려운 마음, 그리고 그 치욕감 느끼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는 공은 넘어가는 거야. 내면의 신성에게로. 알겠어, 아가? 이제 인정하고 봤어. 어때?
너무 아름다워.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아름다워요, 이 짐이.
계속 지고 갈려?
아니요, 그냥 짐처럼 느껴지지가 않아요.
왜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했냐면 내 인생의 짐이 아름다운 마음이거든. 내가 뭘 도와주려는 아픔, 그리고 내 인생에 온 내 자식이면 내 짐들은 다 아름다운 거야.